7시 47분입니다. 7시 47분. 여기 온 지도 이제 벌써 한 7분 정도 지났나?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, 이제 어쨌든 그냥 막 거의 직각에 40 몇 도라든가 뭐 40 몇 프로라든가 거의 직각에 가깝다고 느껴지는 그 길 800m 구간은 좀 지난 것 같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또 안 올라가는 건 아니고, 여기가 지금 고도가 634m, 비선대 0.8km, 마등령 삼거리 2.7km. 천불동 계곡에 여기 금강굴. 지금 저쪽에 많은 그 뽀짝뽀짝한 봉우리들이 이제 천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어쨌든 이제 뭐 눈에 다 담기는 어렵고요. 여기까지 굉장히 힘들게 올라왔습니다. 쉬기도 여러 번 쉬었고요. 쉬엄쉬엄 올라왔습니다. 쉬엄쉬엄 쉬엄쉬엄 올라왔고요. 어쨌든 이제 그 경사 구간 800m는 지난 것 같으니까, 앞으로는 이제 여기보다는 낫지 않을까. 앞으로도 뭐 여기가 지금 고도가 691m인가, 634m, 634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르막길은 많을 텐데 최소한 이렇게 800m를 단기간에 쫙 올라오는 그런 구간은 이제 없지 않는가. 거기 좀 희망을 걸어봅니다. 그냥 가는 거죠 뭐. 여기까지 이제 올라오는 동안에 아침을 제대로 안 먹어서 그런지 특히 그 금강굴 삼거리 지나서 후반부에서는 좀 힘들었습니다. 그렇다고 또 뭘 먹자니 또 중간에 또 속이 안 좋을까 봐서 먹지는 못했고요. 그 밸런스가 참 잡기가 어렵네요. 조만간 곧 또 전혀 안 먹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고요. 옷도 좀 하나 더 벗어야 되겠고요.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